친구들
안녕! 팡팡 와이파이 티비의
와이 하이.
우리는 와이파이 띠릭띠릭 띠릭띠릭.
우리 와이파이랑 함께 신나게 놀아볼 친구들
팡팡 와이파이 채널 앞으로 모여주세요.
다들 모였나요?
그럼 와이파이와 함께 놀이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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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빰빠밤 빠바바밤 짜잔! <laughs> 친구들, 오늘은 우리 와이파이가 파워배틀 와치카 스타디움 슈팅리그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스타디움 앞에서 와치카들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Go go!
Go go!
와우! 예! <laughs> 와치카! 최고의 인기 선수 다섯 명이 펼치는 레이싱 배틀 경기! 팬들의 인기 투표로 출전할 다섯 명의 선수가 가려지는데요. 인기 투표 일 위는 바로...
넌 아니야.
아, 왜? 내가 일 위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객관적으로 가장 많은 팬을 가진 건 블러드니까 당연히 블러드겠지.
으이.
아반, 네 인기도 만만치 않다. 내가 보기엔 네가 일 위가 될 가능성도 충분하다, 아이가.
아, 포티, 나는...
니는 아니다.
으이, 실망이야.
내가 보기에 블루윌 니는 신인이라서 오 위 안에 드는 것도 아슬아슬하다.
으이, 화가 난다. 그럼 우리 인기를 떠나서 배틀을 해보자.
뭐? 배틀?
그래. 마침 모두 스타디움 앞에 모였고 우리 중에 최고를 가려보자고. 흠, 재미있는 얘기군. 좋아. 배틀은 항상 옳지.
오, <laughs> 인기는 필요 없다 이거지? <laughs> 난 좋아.
음, 내도 오랜만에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좋다! 해보자!
어, 잠깐만 얘들아. 나는 저기 이 스타디움 위에 있는 트로피가 갖고 싶어. 우리 저거 걸고 배틀을 해보는 건 어때?
찬성이야, 좋아. <laughs> 자, 그럼 최고의 와치카를 가리기 위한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배틀 규칙은 간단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랜덤 코인을 앞에 두고 스타디움을 통과해서 점수를 확인하는 거지.
가장 높은 점수가 나온 와치카가 이 게임에서 이기는 거군.
맞아, 바로 그거야.
우와, <laughs> 벌써부터 기대되는데 빨리 시작하자고.
그럼 누가 먼저 하지?
나, 나, 나. 내가 먼저 할게. 모두들 잘 보고 있으라고. 자, 내 랜덤 코인이 앞에 있지.
우, 기대되는데. 아리, 소나! 우후! <laughs> 자, 변신에 성공했어. 내 점수를 확인해볼게. 어우, 자, 내 점수는 삼백 점이야.
그럼 다음은 내가 할게. 삼백 점보다는 내는 잘 나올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내 랜덤 코인을 앞에 두고. 자, 오, 긴장되는데. 좋아! 마루, 파티! 간다! 우후! <laughs> 나도 변신에 성공했어! 자, 내 점수를 한번 볼까? 오! 내 육백 점이다! 소나! 니보다 내 점수가 두 배는 높다! <laughs>
아이, 속상해.
귀여운 앙탈 못 들어주겠군. 고작 그 점수로 내가 끝내줄게. 채, 봤지? 내 점수를 확인해볼까? 보이니? 내 점수는 자그마치 구백 점이야. 과연 나보다 높은 점수가 나올 수 있을까? 하! 잘난 척은 내가 나서서 블러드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겠어.
잠깐, 블루윌, 너는 가망이 없어 보여. 내가 나설게.
잘난 척은 여기서도 심하네.
자, 그럼 내 랜덤 코인을 앞에 두고. 자, 준비됐어! 로이, 아반. 간다! 우와! 자!
와우! 자, 내 점수를 한번 확인해 볼게. 어? 구백 점? 아니, 이럴 수가. 내 점수가 블러드랑 같은 점수라니!
동점이군.
어, 뭐야. 그러면 둘이 공동 일 등이야?
이제 그만하자. 배고프다. 이제 다 끝났네. 공동 일 등이면 둘이 트로피 반 쪼개 가져가라.
이, 저기 잠깐만! 너희들 나 무시하냐? 내 점수 확인도 아직 안 했잖아. 정말 너무들하네.
아, <laughs> 맞다. 블루윌, 빨리 해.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 나 피자 먹고 싶어. <laughs>
그럼 난 치즈 크러스트 추가해줘.
오, 블러드 간만에 맞는 말 하네. 맛있겠다. 블루윌, 니 빨리 해라. 빨리 하고 가자. <laughs> 아.
좋아, 내 실력을 보여주지. 하하! 하하! 봤지? 내 점수를 어디 확인해볼까? 어? 우와! 얘들아, 이거 봐!
어?
하하하! 맞지, 맞지, 맞지? 내 점수는 자그마치 오천 점이야! 와우,
뭐?
<laughs> 이야, 인기 투표는 어땠는지 몰라도 실력은 내가 최고라고! 오늘의 우승자는 바로 블루윌님이시다! 으하하! 우!
이, 이, 이럴 수가.
정말 말도 안 돼.
이게 <laughs> 블루윌, 니 대단한데? 고마, 니가 싸야겠다.
<laughs> 니들이 나 무시했지? 무시했지? 블루, 나 다 무시했지? <laughs> 내가 피자 쏠게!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잠깐만, 트로피 안 가져가나? 트로피 가져가야지.
아, 맞다, 맞다. <laughs> 이 트로피는 나에게. 너희, 어, 맞다. 블러드가 치즈 크러스트 추가해달라 그랬지? 좋았어. 얘들아, 오늘은 내가 우승했으니까 핫도그 쏠게.
와, 출발!
출발!
오늘은 여기까지! 친구들, 오늘 와이파이와 함께 파워배틀 와치카 파워배틀 스타디움 슈팅리그세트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 와이파이가 더 재미있는 놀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그때까지 안녕!